참 다다른. 건너가 필요하신가?
홀리.
스카시 필요하신가? 스카시죠! 당연히 스카시죠! <laughs>
You're all
살려줘.
바라바라비.
away, team. Go, go!
안 보여.
아, 안 보여.
살려줘.
아무것도 안 보여. 스카 매우 필요. <laughs>
까맨. 노래 부르고 싶다.
빠라바라 삐빠빠빠다뽀.
그래서 솔직히 다음 판은 저분이 건너하면 내가 스카우트해도 되긴 하는데.
엔지겠죠, 인간아. 아이고, 다 떨어졌다.
보급해.
사실 이거, 나 이거 강화 안 해놨으면은 아마, 그 뭐냐, 처음 공세 왔을 때 바로 이거 불렀어야 됐어, 보급.
심리도 못 가서 발병 난다.
리얼, 리얼임.
방방 안 하면.
다 끝난 것 같은데.
Your workforce is about to get bigger. Wolf inbound.
뭐야? 아.
저렇게 오.
아하. 와, 스카웃! <laughs> 동문창이 똥강창이 되었습니다. 무언가 불만이라도 있습니까? 불만 있으면 랩으로 하십시오, 휴먼. <laughs> 그럼 이렇게 된 김에 드래곤노트 잡으러 가실?
드레드노트?
음.
저 인간 건너시키고 내가 스카우트 할까 그러면. <laughs>
짜잔! 같은데요? 그러면 사로, 사까지만 올립시다, 휴먼.
Mission locked in. Powering up the drop pod.
<laughs> 쟤네 씨.
이보시오, 이보시오.
아, 제, 제, 어, 같은 게 아니라 당신의 밑에 목표가 있다.
이거 쉬워. 아, 양반. 의사 양반, 의사 양반.
어, 성관계를 가질 수 없단 말입니다.
Time for a round of pest control, team. We got dreadnought cocoons on our scanners, and you get to eradicate them before they turn into something even worse.
나이트라 하나 발견하고.
My advice, bring plenty of ammo.
아, 여기도 나이트라 하나 있는데 이건 내가 캐면 되겠다.
They can take a punch.
여긴 흙더미가 왜 이렇게 돼 있대? 홀로나이트. 얜
어.
정말 크고 아름다운 홀로나이트야.
처음 보는 광석 같은데? 얜 처음 보는 광석 같은데? 여긴 단단한 흙더미 왜 다, 죄다 이렇게 돼 있어? 음, 괴상한 지형일세?
I'm having the best time in my life right now. 아, 참고로 난이도 올라가면, 난이도 올리면, 에?
아, what the.
지형도 괴랄해집니다. <laughs>
지역 왜 이래, 이거?
확실히 괴랄해 보이는 지역이다.
너무 괴랄한데, 이거? 오 단계면 대체 얼마나 더 괴랄해지는 거야, 이거?
수직으로 된 지형이 나오더라고요, 보니까.
음, 미친.
Supply pod requisitioned. Launching now.
어, 란시, 저 권총으로 쏴봐. 깨. 나다.
안 되겠어, 쏩시다.
리얼 저기서 튀어나오는구나?
뭐야, 얘 메테오 쏘는 거야?
어.
마, 법사였네? What? What?
한, 어, 한방 컷 됨, 저거.
What? 존나 당황스럽다.
죽, 죽었어!
이게 맞나? 와, 한방 컷이구나, 쟤한테는. 잠깐, 그런 드릴러가 할 수 있는 게 없잖아, 쟤한테서.
어, 치고 빠지고 해야지, 당연히. 컨트롤 해야 돼.
이거 리치 강화를 하고 왔어야 됐나?
Think you can kill me?
아니야, 아까 전에 화력 강화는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아, 얘가 갑수가 한 번씩 그거 됐다가 하는구나.
어, 씨. 어, 조그만 벌레들한테 죽, 벌레들한테 둘러싸 죽였네. 끔찍하네.
일단 나 잠깐 보급 좀 뒤지겠다.
Ready to kill some more creeps.
탄창도 없어.
란시가 두 개 먹어야 될 것 같은데.
Never felt better.
아, 진짜 벌떼 새끼들 진짜.
Ammo taken.
<laughs>
어디서 스폰되는 거야?
모비스님 먹어. 근데 이걸 두 마리씩이나 잡아야 된다고? 놀랍네.
한 마리 더. 원 플러스 원 이벤트. <laughs>
<laughs> 아, 이거 진짜 노동청에 신고해야 돼, 이거는. <laughs>
참고로 딥다에서 요것만 연속 두 번으로 걸려가지고, 얘, 어, 딥다 한 번에 여섯 마리 잡은 적도 있었음.
어, 그건 좀 끔찍한데?
좀 많이 끔찍하지. 내가, 아, 이, 여기 근처에 있다 뜨는데. 바로 옆으로.
여기다, 여기다. 일단,
아, 일단 뚫어.
저 연료 때문에 곡괭이질을 합시다, 그냥.
대충 뚫어.
찾았다. 아까 맹독충 소리가 여기서 나는 건가 보다.
넥서스도 있대. 미쳤나봐. Crawler, crawler, crawler.
Got him! Now you controller down!
아, 맹독충, 맹독충.
란시, 화염방사기! 살려! <laughs> 어디 갔어? 이 조그만 벌레들! 아!
어, 나이트라다.
끔찍, 얘들이,
There is nitro over here!
이 조그만한 벌레들이 제일 싫어.
<laughs> 씨발짜, 이게 뭐야?
저게 도대체 무슨 혼종이야?
아, 끔찍해. 뭐야, 이 물량들 진짜. 사 단계로 기본적으로 스폰되는 애들도 되게 많구나.
이 맛, 이 맛에 난이도 상합니다.
예?
음. 이 똥맛에.
정말?
음. 모넌의 왕이벨이나 막 그러는 거 잡는 것처럼.
일단 여기 알 있고,
What's the swarm?
나이트라 충분해?
하나는 부를 수 있는데 <laughs> 나이트가 충분하겠습니까, 휴먼? 이 난이도에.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 뭐야, 이거.
뭐야, 저거, 이게?
뭐야, 이거? 모래바람?
모래폭풍. 아우, 오프레서다!
안 보여! 뭐야, 뭐야! 나 뭐 맞은 거야? 모비우스님, 거기 님밖에 없어!
너 왜 땅에 솟아나?
아, 거지 같은 오프레서.
아,
폭풍 멈췄다.
폭풍 멈췄네.
지형이고 뭐고 끔찍하다.
아, 아, 이 와중에 이거 기믹도 장난 아니네. 아예 안 보이네, 앞이. 이거 드레드노트 잡을 때 모래폭풍 불면은 그냥 끔찍하겠다? <laughs>
어.
그럼 모래 폭풍 또 불고 나서, 그- 나, 그거 거치자마자 깨서 부셔야 되는 거야?
일단 오프레서를 잡고 요거 탐험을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아까 잡았잖아요, 그래서.
아니, 한 마리 더 잡아야 된다고 저거. 저 알.
아, 드레드노트를 말하는 거군요.
어.
뭔 소리야? 기분 탓인가?
기분 탓 아니야. 뭐 있어.
으아! 으아! <laughs> 지불장. 뭔 소린가 했더니 니 새끼였구나.
쟨 뭐야?
쟤? 저 잡아가는 생기요. 쟤한테 잡히면 팀원 주변에 없으면 삐져요. 죽일까?
라이트 깔리면 시작합시다.
그럼 일단 보급 먼저 어디다 불러놓을까? 탁 트인 데에다가 불리는 게 낫겠지?
보급 좀 뒤. 아마도. 어우씨, 땅굴!
와!
땅굴!
왔다. 아, 보급, 보급 부르려고 멍 때리고 있었더니, 씨. 왔단 마 새끼들 진짜 방심을 못하게 만드네.
<laughs> 꿀잼.
<laughs> 아니, 아니, 방심을 할 수가 없어, 애 새끼들 진짜.
눈이 난이도가 다가 아니네.
<laughs>
오케이, 주, 시작하시죠.
아, 내 피샹.
란시.
Here we go.
Time to restock.
스카우님!
Lock and loaded.
뭔 이.
씨, 나 죽겠다.
어!
Well done, team. Immediate dreadnought threat eliminated.
오케이.
Activate the transponder on the mule. We'll send in an extraction pod to pick you up.
보급, 보급하세요.
Find its weak point. Glyphid Dreadnought! Getting Dreadnought! Getting more ammo! It's a Glyphid Dreadnought! Dreadnought!
일단 주목표는 깬 거네?
Sweet! It's a Glyphid Dreadnought!
부정, 부가 목표도 깼어요, 미친.
Leave no dwarf behind!
그건 바로 탈출포트 타고 가도 되지 않아?
그냥 탈출부터 바로 부릅시다.
Find some of the ammo!
바로 부를게. 보급 다 했지?
난 요거 맵, 맵 뒤져보면 뭐, 다
Rock and stone in the heart!
없어.
뭐 루, 없겠나?
없어, 없어, 없어.
<laughs> 근데 이,
Drop pod inbound.
없어야 해!
Stand clear.
없어야 해!
<laughs> 인간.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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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아예 없어. 아무것도 없어.
응, 안 돼, 안 돼.
없는 게 맞아. 히히, 샷건 점프, 네? 여기, 여기는 그게, 아, 여기는 그게 아닐 텐데.
어, 시작.
여기는 팀포가 아닐 텐데?
팀. 근데 우리 저거, 우리 우케가?
Drop pod has arrived. Retrieving the mule.
땅굴!
어, 잘?
아!
Drop pod departing in T minus five minutes.
생각보다 가까운데?
그럼 튀어.
이거, 오프레스 같은 애들만 안 나오면은, 버틸만 할 것 같은.
저 금 아니야?
Flag! Flag 세우지 마, 휴마.
<laughs>
Got company!
이번 임무만 끝내면 난 그녀에게 청혼하겠어.
One left. Ready to assembly!
그런 거?
Die like your mother did! Sentry off!
어.
Boom, baby!
야! 와!
핵폭탄이다!
와!
도망쳐.
미친 저게 왜 나와!
돌았나봐. 니가 왜 나와? 형님 튀어!
The mule has docked, initiating launch sequence.
물 탔어!
Drop pod departing in T minus four minutes.
드랍포드로 튀어!
태워!
아니, 저 스카웃, 어? 쟤를 얼렸어. 핵폭탄 얼려가지고 살았어, 저 인간.
Wow, shit.
썩은 물.
썩은 물이야.
Armor! Cold shoulder for ya!
오프레서 같은 애들만 안 나오면 괜찮겠지라고 했는데 더한 놈이 나왔네.
Torian! By the beer!
<laughs> 실화냐고.
Retrieving escape pod.
<laughs>
심, 심지어 또 점프해서 나가네, 저 인간.
어, 아니, 이 인간 대체 왜 자꾸 탈출하는 거야?
<laughs> 재밌게, 재밌겠는데.
미친 사람들.
좋아! 그럼 일단 나 무기 화염방사기로 바꿀래.
Mission selected and locked in.
<laughs>
Time to board the drop pod.
드릴도 좋고.
이건 하염, 이건 화염방사기 해야 함.
음. 그 스카웃에서 엔지로 바꿔야 되나? 요거 정도면?
If we survive, next round is on me.
응, 나이트라.
This time we're after an Ommoran Heartstone. In order to extract it, we're sending in an autonomous drill dozer to support you.
시작하자마자 나이트라라. 아주 화끈한 싸움이 기대되는구먼.
The drill dozer will automatically home in on the Heartstone, so your job will be to escort it and
저희 일단 출발하기 전에
진정한 개떼러.
keep it running.
요 주변에 있는 나이트라랑 나이트라랑 다 캐야 돼, 일단은.
Good luck, miners.
Mm, could really go for a cold brew right now.
어, 저거 몰리야?
Marker up.
예.
Stand clear of the landing zone, team.
어, 나이트라 하나 더 찾았다.
Drill dozer coming in.
I like the sound of that.
캐자, 나이트라를 캐자.
자,
어?
녹색 안에 서 있으세요 한번.
아니요, 안 서고 싶은데요.
지난주 에이디따 마지막이 저 페널티였습니다.
Nitra!
네?
홀로마이트. 이번 부미션이 이거네요?
Depositing.
홀로바이트 정도면 선녀지.
Maybe we're not gonna die after.
선녀지. 솔직히 말해서 건크시드나 에보넛 같은 것만 아니면 돼.
I really can't use this for anything.
컨크시드가 제일 개 같던데.
에보넛도 만만치는 않아. 특히나 천장 높은 지형은.
아, 이래서 엔지가 필요합니다.
나이트라 캘 수 있는 거 다 캔 것 같은데, 나이트라 팔십팔 개. 야, 보급 부르려면 딱 두 개가 피, 부족하네. 실화냐?
딱 아니야, 딱 보급 팔십이요. 딱 하나 부를 수 있어.
아, 또 팔십. 딱 하나 부를 수 있네. 실화냐?
일단 출발합시다. 오래 오래 끌어 여기 오래 끌을 끌어서 좋을 거 없어 여기는.
단단계.
Oopsie doopsie.
The drill dozer is fueled and ready to go.
두시, 두시. 어디야? 출발시켜.
This bad boy can drill so many tunnels.
Let's get this mission rolling. Drill dozer operational and homing in on the Heartstone.
Molly, come here.
The radar's our prime objective. Let's do our best to keep her running.
야,
가자.
A marvelous piece of engineering.
드릴도저 가슴이 웅장해진다.
이거 하나만 장만할 수 있으면 좋겠다고 합니다. 드워프님.
솔직히 이거에 솔,
So many tunnels.
솔직히 얘 하나 있으면 웬만한 미션 그냥 free pass일 텐데.
어? 야, 잠깐, 너 위로 올라가?
그만큼 비싼 값을 하겠, 그러니까 비싼, 어, 비싼 만큼 값을 하는 거니까 비싸겠죠?
Swarm detected. Keep the drill dozer operational at all costs.
어, 방사능 폭탄이라고 폭발이라고? 살려줘.
잠깐만, 뒤에, 뒤에,
Take it out!
잠깐만, 여기 그거 없는 거 아니었어?
Nitra!
나이트라다.
아,
보호막 없는 미션이잖아. 근데 방사능이요?
어.
에라 모르겠다. 나이트 나이트라가 내 목숨보다 더 소중해.
<laughs>
<laughs>
Think you can kill me? Well, think again.
오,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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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비우스님, 무비우스님 탈 뻔했어.
이야!
Explosive!
어? 으악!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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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Loaded.
아, 미친, 방사능!
We gotta protect the Loretta! I won't make it like this! Bring it back!
해파리도 있어, 세상에.
I called for Molly.
이게 첫 번째 룸 같은데. 코로나! 아예, 이시구벌레, 이시구벌레! 아, 방사능!
The drill dozer has stopped.
아, 방사능!
Fuel canisters are all dry as a bone.
아, 아, 개 아파! 내 아파!
Refill them, and we will have this show on the road again soon.
아, 아파요. 아파요. 미친, breeder, breeder, breeder.
Nanocyte Breeder!
Breeder 조져, breeder. Breeder.
Nanocyte Breeder down!
오, 전투력이 상승하는
Die! Hope the bandage stays on. Find the nitro for ammo.
아, 이거 방사능이야. 아, 아니, 방사능 폭발전이 왜 이렇게 많아?
아씨! 낙댐! Shield 없어! 낙댐!
Next round is on way.
<laughs> 스발.
부활, 부활, 부활.
실화야? 아, 애들, 좀, 그만 놔!
Die like your die. Resupply ordered.
Roger that. Supplies are coming.
어, 뭐야, 왜 적들이 터져?
모비우스님 왜 또 넘어졌어? 저기, 거기 가 계시면 저희가 어떻게 해드릴 수가 없는데요.
Resupply pod is here.
어, driller잖아. 파고 올라와.
Everybody collect ammunition.
어, 나 보고 좀 하고.
Grabbing ammo.
나이트라 캐러다가 이게 뭔 똥꼬쇼냐.
Depositing mineral.
<laughs> 리얼 똥꼬쇼네. <laughs> 괜찮아?
살려줘.
<laughs>
Let's stick together from now on.
내려오면 바로 보급부터 먹어.
나이트라가 뭐라고.
<laughs> 어, 저희의 생명줄이죠.
Ready to kill some more crates.
뭐 다른 겁니까? 저희의 생명줄이지?
Red sugar!
Ew. Never felt better. Zip line up. Look there.
어, 나이트라, 나이트라,
There is nitro over here. Kill it before somebody gets hurt.
플레토리안!
Freeze, creep!
This will bring the nature.
What the fuck?
Doretta is purring like a kitten.
에, 미친 거 아니야. 난이도 왜 이래. 보호막도 없는 것도 못 잘라가지고 애들 오는 것도 봐. 쉴 셈이 없네. 넌 왜 여기로 와?
이마
나이트라 여기도 있다, 참고로.
Anyone needs ammo? There's nitro here.
캘 수 있는 자리긴 해.
어, 그, 그 바닥에 바나나 까는 얘가
어...
Fuel canister in place.
누구더라?
아, 엔지니어요?
Just need one more, lads.
어, 엔지니어 있으면은 충분히 캘 수 있는 자리긴 한데.
엔지니어가 없어.
바나나. <laughs> 플랫폼이 바나나.
<laughs> 나, 어?
Protect the drill dozer. It's being
What the
바나나,
attacked by wildlife.
fuck?
바나나 색깔이니까 바나나 맞잖아.
치즈요? 아, 치즈처럼 생기긴 했어, 인정.
아, 그렇네. 치즈가 있네. 치즈가 좀 더 잘 어울리네. 저 경고 표시 왜 뜨는 거예요?
I got it!
공격받아서요, 드릴도저가.
Loretta could really use an arm.
실화야? 애들 분량 왜 이래?
Help me protect the dozer! I was born ready.
난 또 뭐에만
뭐야, 얘들 자본 폭발한다.
실화야? 아, 미션 진짜 장난 없네.
Getting more ammo.
점심 나가서 먹을 것 같아. 점심 나가서 먹을 것 같아.
Feeling
진짜, 진짜 정신 나가서 올 것 같아.
damage.
<laughs> 진짜, 진짜 정신 나가서 올 것 같아. 진짜 정신 나가서 올 것 같아.
Down the
아니, 저 나이트라 킥에 도움 좀 주려고 했더니 그거 안 되지 않을까, 모비우스님?
안 돼. 어우, 크, 아파.
아, 아프지 않아?
See here. Look there. Guys, are you blind?
저기 또 온다.
Over here.
What the fuck?
Crunchy on the outside, gooey on the inside.
모비우스님 거의 괜찮겠어? 아, 여긴, 여기도 안 괜찮네.
Shotgun.
Back the hell.
Shotgun이나 먹어라.
알아?
Born ready.
어라? 저거 우리 지키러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어, 나 어디가? 아, 아, 아!
Miners, alert! The drill dozer has taken permanent damage.
어?
Getting supplies.
미친?
Feel much better now. Sweet. So long, suckers.
뭐?
Oh yeah.
이게 말이 됨? 이거 한 명 지키고 있어야겠다, 그냥. 제가 있을게요, <laughs> 가삼.
Down it goes.
나이트라.
나이트라 백 개. 저 연료만 채우면 되거든? 드릴도저가 우리를 암살할라 하는데.
Someone keep up the dozer.
Swarm on intercept course. Get ready to protect the drill dozer.
원래 저런 애들의 특징은 남, 내가 암살하고 암살해도 상관없다는 듯이 막 자기가 이끌어가는 거지 뭐.
Lighting up. Lighting.
이 시국이다! 뭐야, 어?
성충인 것 같은데 심지어.
어?
뭐야?
뭐야, 뭐, 뭐야, 쟤, 어?
텔포했는데?
날라갔어.
Watch attack this enemy! Fire in the hole!
What?
Oh, watch it! We've got to deal with that thing.
여기 애들은 왜 다 터져? 빡치게.
방사능 있는 곳이라서 터지는 게 많은 게 아닐까?
방사능이라고 터지진 않는데요.
돌연변이 같은 거지. 야, 이제 권총도 없다.
그러게, 일곱 발밖에 안 남았네. 어? What the fuck? 어? 와! 와! 와!
일단 수리만 해봐, 수리만. 다른 거 안 하고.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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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드릴, 드릴도저가 나를 암살하려고 해.
We gotta protect Loretta! Out of ammo!
어, 스파크님!
We ain't done killing yet, mate.
저거 홀로나이트 캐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럴 여유가.
그럴 시간 여유가 없어!
아, 저거는 또 무기가 빼?
Prepare the dozer before it takes permanent damage!
아, 드릴도저 따라가는 것도 빡세네.
Oh shit.
Bulldozer
난 내가 있어 이거 가겠다, 이거.
야, 모비우스님!
Hey!
어, 죽겠다.
Someone debuff the dozer!
살려줘.
저 모비우스님을 살리는 게 낫지 않을까?
아우.
드릴도도 따라가는 거고.
아!
강철의 의지.
아, 이거 진짜 엔지가 필요해. 화력이 너무 부족해.
아, 너무 부족해, 이거.
아, 나도 도와, 도와주고 싶다.
나 이거 강철 의지 써도 이거는 안 돼.
다 죽었어.
아이고, 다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근데 쓰고 한번 달려볼까?
Oh shit, 강철의 의지?
아, 내 주변에 애들 너무 많아가지고 힘들 것 같은데?
Nitro's been withdrawn and supply pod is inbound.
아, 이게 탄만 있었어도,
나 진, 나 심지어 탄도 없어가지고 강철 의지 써봤자 무의미해, 지금.
야, 탄이 있었으면은 이게 강철이 있어서 태우면서 갔을 텐데 이게 탄이 없으니까 되게 크다.
응. 아, 차라리 악마 낄걸.
아이,
아, 진짜 힘들긴 하다. 실도 없으니까.
쓰고 스파크님 살려볼까?
아니야, 안 돼, 안 돼. 나 지금 탄창도 없고 피도 없어, 이거. 아, 차라리 악마 낄 걸 그랬다.
실패.
역시 사이버펑크.
음, 저렇게 터지는구나.
저거 터지는, 어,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The drill dozer served its purpose. The Heartstone is ours. Deposit it and wrap up the launch sequence.
No, 씨.
Extraction commencing. Good work.
헤헤.
이가라.